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6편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6편 1절부터 11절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때로는 이런 마음들이 있죠. 안전한 곳이 어디 있는가? 또 우리가 피할 안전지대는 어디 있는가? 특별히 여러 가지 지형적으로나 또는 위험한 곳이 있으면 아, 이, 이곳은 위험하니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십시오. 이런 표지나 문구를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끊임없는 변화와 그리고 계속되는 상황의 바뀜 속에 그 연속되는 일들 속에 우리는 늘 안정된 삶을 늘 추구하게 됩니다. 취업도 그렇고요. 결혼도 그렇고, 육아도 그렇고, 직장 문제도 그렇고, 사업에 관계된 것도 그렇고, 질병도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평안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원만한 관계도 우리가 늘 추구하는 또 소망하는 그런 바램 중 하나입니다. 그런 안정된 그런 삶을 원하는데 현실은 늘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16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요, 오늘 시편 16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다. 내가 거할 복은 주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종교적인 말이 아닙니다. 자기의 삶의 전체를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라는 그 고백까지 담겨 있는 것이 오늘 시편 16편의 이 다윗의 고백이요, 또한 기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죽음과 생명, 그리고 흔들림과 평안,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붙잡고 확신해야 되는지 그 이야기들을 오늘 다윗은 시로 노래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그 다윗의 고백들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2절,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우리는 이 부분 보면요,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여러분, 우리는 복을 어떤 면에서는 조건과 환경 또는 결과로 그렇게 여길 때가 있지만 다윗은 지금 복의 본질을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복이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가 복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우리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는 고백이 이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호와를 어떻게 인정하고 또 생각하고 있습니까? 5절 말씀 보십시오. 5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의 산업이다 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의 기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물려주는 것, 또 대대로 이어받는 것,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토지도 여기에 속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나의 산업과 그 다음에요, 나의 잔의 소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잔의 소득이다. 나의 잔은 어떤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냐면 나의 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몫을 여기 뜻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잔의 소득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모습은요, 결국은 내 삶의 성공도, 내 삶의 안정도, 내 삶의 미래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다. 내가 이어 내려가고 내가 대대로 물려주는 또는 그런 모든 것도 여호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잔의 소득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잔의 소득이다. 내 인생의 몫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다른 말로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그 모습을, 그 믿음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이런 다짐을, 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이런 다짐을 합니다. 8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항상 내 앞에 모신다는 건 뭐겠습니까? 네, 의식적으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겠다라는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냥 이벤트처럼 단발적으로 하나님 잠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늘 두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항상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가 왜 이렇게 고백하느냐? 그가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오른쪽에 계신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예로부터 오른쪽에 계신다. 그것은요, 오른쪽이 바로 보호자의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보호는 다른 말로 방패가 되겠죠. 막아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막아줄 만큼 뭐가 있어야 되겠습니까? 힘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여호와께서 내 우편에 계신다, 내 오른쪽에 계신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는데 그 보호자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힘을 가지고 계시고 그 보호자 되시는 분께서 나로 하여금 방패가 되어 주신다, 막아주신다 라는 그 고백이 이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호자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고 그리고 힘이 되어 주시니까 다윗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인생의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에 자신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신앙은요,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그런 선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신앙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내 삶의 선택과 결정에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지시는 무엇인지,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것을 선택하고 걸어가는 모습, 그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인생의 방향이나 또는 중요한 일의 판단이나 또는 앞으로 품고 나가는 계획 속에서 내가 내 인간의 생각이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가장 최종적으로 깊이 결정하고 생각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11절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여러분, 삶의 고난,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영원한 기쁨과 소망은 바로 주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지 심리적인 위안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까지 내포하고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의 베드로도 그 베드로의 유명한 설교 내용 중에도 이 시편 말씀, 오늘 11절에 이 말씀을 인용하며 예수님의 부활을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니까 예상하고 모르니까 계획하고 또 기대하고 바라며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계획하고 또 예상하고 기대하고 준비하는 것만큼 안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건 누구나 다 잘 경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잘 안 될까 봐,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봐 우리는 그래서 노심초사할 때가 있죠. 두려워하기도 하고요. 염려가 많아질 때도 있습니다. 진로 때문에, 취업 때문에, 직장 문제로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일터에서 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안정감이 흔들리고 또 지금까지 쌓아온 것들이 너무 부족하게 느껴질 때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고 또 요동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는 삶. 그 문제 앞에도 하나님, 그 문제도 하나님 앞에 두는 그 모습들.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는 삶이 나를 지켜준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염려의 바람이 불어와도, 걱정의 소문이 늘어난다 할지라도, 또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안개처럼 다가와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깜깜한 밤에 등대가 되어주고요, 빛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 깜깜한 밤에 망망대해에 어디로 갈까 고민하는 그때 그 한 줄기 빛은, 작게 보이는 그 빛은 아니요. 그 작게 보이는 그 작다가 오히려 그것은 그 사람의, 그 배의 길을 안내하는 큰 힘이 되며 바로 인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삶, 어쩌면 내가 내 스스로 결정을 못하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것이 바로 나를 가장 아름답게, 나답게 만드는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삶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는 삶에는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기쁨이, 영원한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변의 많은 소리와 소문을 듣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소리와 소문이 우리 마음을 두드릴 때, 여러분, 무엇보다 너무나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 무엇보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내 마음 중심에 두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변화의 바람 속에 흔들리기 쉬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오른편에 주님이 계시기에, 나의 우편에 계시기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실제 경험하고, 그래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우편에 계심을 내가 믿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우편에 계시니까 내가 걱정에 휩싸이는 삶이 아니라 염려에 눌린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용기의 걸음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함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두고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더불어 함께 우리 하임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이 나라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